잠깐만 좀.
혹시 고인에 대해서 좀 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앉아주세요.
예, 저도 마음이 상당히 아픕니다. 어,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는데 이제는 예, 아무쪼록 예, 부디 영면을 잘 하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혹시 고인 유족분들께 특별히 전하신 말씀 있으셨을까요?
뭐 이, 위로의 말을 잘 전했습니다.
예.
고인과 생전의 인연은 좀 어떻게 되시는지.
네, 일단 좀 보시겠습니다. 잠시 잠깐 비켜주시죠. 죄송합니다. 지나가겠습니다.